셀프 세차장에 왔습니다. 오늘은 세차가 목적이 아니라 사실은 엔진룸 청소를 좀 하려고 왔어요. 어, 기름때도 많고 먼지가 너무 꽉 차서 일단 에어건으로 먼지를 좀 털어내고 엔진룸 클리너로 찌든 때를 한번 닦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외부 세차, 어, 차가 너무 더러워요. 일단 외부 세차 먼저 하고 엔진룸 청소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엔진룸 엔진룸 상태입니다. 음, 시절이네요. 네, 때가 쪄들어서 아, 이 먼지 때가 심각하네요. 일단 에어건으로 일단 먼지를 좀 털어보고 그 다음에 엔진룸 클리너로 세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엔진룸 클리너 두 개를 준비했습니다. 스팅어 엔진 클리너, 그리고 이거는 일신의 엔진 클리너 두 개를 이용해서 엔진룸을 한번 청소를 해볼게요. 일단 얘, 얘를 찌든 때가 있는 면에 한번 뿌려 보겠습니다. 약간 이 스프레이 형상의 그런 액체 뿌려볼게요. 이렇게 녹아내리는 듯한 그런 느낌. 닦아볼게요. 어, 너무 쪄들었어요. 때가 너무 쪄들었어요. 뿌려보겠습니다. 플라스틱이 안 좋거나 이러진 않겠죠? 음, 보이시나요? 이렇게 뜬 거? 어, 훨씬 깨끗해지는 느낌.
어, 아, 이런 느낌이네요. 아, 아, 쩌든 기름때 닦이고 있어요. 시커먼. 계속해서 열심히 닦아보겠습니다. 이 틈에도 기름때가 쪄들어 있어요. 자, 쩌든 때, 쩌든 때. 엔진룸 클리너니까 엔진룸에 나쁜 영향을 미치진 않겠죠. 부식이 생긴다거나. 어, 이거는 약간 모기향 같은 느낌. 손이 닿는 데까지는 한번 닦아보겠습니다. 닦아놓고 깨끗하게 기름기를 제거하지 않으면 또 기름에 남아있는 기름에 먼지가 달라붙어서 더 보기 싫을 수도 있기 때문에 최대한 닦아낸 액체를 다 없애도록 열심히 한번 닦아 보겠습니다. 엔진룸 카바예요. 엔진룸 카바도 한번 상태가 엉망이에요. 엉망이에요. 엔진룸 카바. 자, 열심히 닦고 있습니다. 엔진 오일 뚜껑 한번 열어볼까요? 어, 상태가 더럽진 않네요. 그래도 한번 주변 한번 닦아주고, 캡도 괜찮아. 이번에는 이 스팅어 엔진 클리너, 이거는 스프레이 방식이에요. 닦아보겠습니다. 반은 얘로 닦았고요. 반은 얘, 얘로 닦아보고 있습니다.
그냥 느낌에 저 신일게 좀 약품 성분 뭐 뭐죠? 유분 이런 것들. 이 커울 커버는 교체를 한번 생각을 하고 있는데 너무 허해져서 일단 한번 클리닝을 한번 해보고 상태를 봐서 교체를 할지 한번 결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팅어는 어, 엔진룸에 쩌든 기름때를 제거한다기보다는 좀 일반 그 어떤 세제 성분이 그냥 많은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엔진룸에 기름때가 많이 쪄들었다 라고 하면 이거보다는 이 신일 이게 나은 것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 자, 위쪽도 하는 김에 또 이게 뭐죠? 여기에는 완전히 떡이 졌어요. 이쪽도 마찬가지고. 여기가 왜, 여기가 왜 떡이 지는 걸까요? 음, 떡이 지는데 심각합니다. 심각해 아주. 어. 자, 클리닝 어느 정도 마무리 했고요. 좀 이게 희끗희끗하네요. 그래서 물수건으로 무류지로 한번 닦아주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엔진룸 클리너 두 종류를 가지고 엔진룸 클리닝을 해봤는데요. 어, 이 스팅어는 약간의 그, 그 기름 같은 성분이라기보다는 어, 세제, 강력한 세제 성분인 것 같고, 엔진룸 클리너 일신 거 이거는 그 유분들이 있어서 찌든 기름때가 많은 경우에 좀 효과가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엔진룸에 쩌든 때가 마-, 많다라고 이렇게 생각되면 또 일신 걸로 하면 기름때 제거가 좀 더 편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엔진룸 클리닝 마쳤고요. 어, 처음보다 많이 깨끗해졌네요. 좋습니다. 네. 저는 또 아들 픽업을 가야 돼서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